3과정 1학기 10과 우리 제목 같이 읽어볼게요. 하나님은 우리를 어디로 인도하시나요? 우리 함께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복음이 필요한 곳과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볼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요절 카드를 이용해서 요절 외우고 오겠습니다. 요절 카드를 이용하여 사도행전 16장 10절 말씀을 외워볼게요. 먼저 레벨 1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러라. 사도행전 16장 10절 말씀. 아멘. 레벨 2도 우리 친구들 해보시고요. 저와는 같이 레벨 4로 한번 바로 넘어가 볼까요? 같이 읽어볼게요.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러라. 사도행전 16장 10절 말씀. 빈칸이 많으니 외우기 좀 쉽지 않죠? 우리 친구들은 천천히 레벨 2, 3을 또 활용하여서 말씀을 잘 외워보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함께 외울 말씀 잘 외워보았지요? 오늘은 바울이 복음을 전하러 갈 때 있었던 이야기를 배우려고 해요. 하나님은 복음 전도의 계획을 갖고 복음이 필요한 곳으로 바울 일행을 보내시고자 했어요. 하나님이 어떻게 복음이 필요한 곳으로 바울을 인도하셨는지 우리 말씀을 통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해요. 말씀 속으로 성령님은 복음을 전하는 바울 일행이 어느 길로 가길 원하셨는지 말씀 스티커와 신호등 스티커를 붙여 목적지를 확인해 보세요. 여기 보면 바울 일행의 복음 전도 여행을 보여주는 철로가 놓여 있어요. 바울 일행을 인도하시는 성령님의 계획을 따라서 이 말씀 스티커와 신호등 스티커를 붙여 목적지를 확인해 볼 건데 부록에 있는 말씀 스티커와 신호등 스티커를 준비해 주세요.
자, 오른쪽 아래에 이 바울이 복음 전도 여행을 떠나기 위해 준비하고 있어요. 우리도 함께 출발해 볼까요? 자, 소아시아에서 첫 번째 신호등을 만났어요. 바울에게 성령님이 무엇이라고 말씀하셨을까요? 맞아요. 바울은 아시아의 말씀을 전하려고 했어요. 그래서 바울 일행이 이 소아시아로 가려고 했는데 성령님은 과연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이 빈칸에 적합한 말씀 스티커를 붙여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소아시아행 말씀 스티커를 붙여줍니다. 사도행전 16장 6절 말씀이에요. 같이 읽어볼게요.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오, 보니까 성령님은 바울 일행의 아시아행을 막으셨어요. 그럼 이곳에 어떤 신호등 색을 붙여야 될까요? 맞아요. 바로 이 빨간색 신호등을 붙여야겠죠? 이제 다음 목적지를 향해 출발했어요. 철길을 따라가니 비두니아가 나왔어요. 이곳에 복음을 전하러 갈까요? 말씀 스티커를 붙이고 함께 읽어봐요. 여기 비두니아행 사도행전 16장 7절 말씀 붙여봅니다. 읽어볼게요. 시작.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보니까 성령님께서는 또 비두니아행을 허락하지 않으셨어요. 어떤 스티커를 붙여야 될까요? 바로 이 빨간색 신호등 스티커를 붙여줘야겠죠? 다시 여행을 떠나볼까요? 이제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에 도착했어요. 이곳에서 바울은 환상 중에 마게도냐 사람을 보게 되었어요. 마게도냐 사람이 바울에게 무엇이라고 말했을까요? 우리 9절 말씀 스티커를 마게도냐행 여기에 붙여볼게요. 이 부분에 붙이면 말씀이 나와요. 같이 읽어봐요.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바로 이곳이 성령님이 바울 일행을 인도하여 복음 전하기를 원하셨던 곳이었어요. 성령님은 환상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바울에게 알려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복음 전도 계획은 마게도냐에 있음을 알 수 있어요. 그럼 친구들, 여기 마게도냐로 향하는 신호등에는 어떤 색을 붙이면 좋을까요? 맞아요. 이제 마지막 이 초록색 신호등을 붙여주면 되겠네요.
하나님은 이처럼 바울이 가고 싶은 곳이 아니라 이 마게도냐로 바울을 인도하셨어요. 우리 함께 사도행전 16장 10절 말씀을 읽으면서 빈칸을 채워 완성해 볼게요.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여기에 마게도냐를 써주면 돼요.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무엇을 전하라고? 맞아요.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러라. 아멘. 이처럼 하나님은 복음이 필요한 곳으로 바울을 인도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도 인도하세요. 자, 생활 속으로 복음이 필요한 곳은 어딜까요? 복음이 필요한 나라를 정해 십자가 스티커를 붙이고 111 기도를 실천해요. 아래의 지도를 보며 복음이 필요한 한 나라를 정하고 하루 1분 동안 복음이 잘 전해질 수 있도록 기도하려고 해요. 그래서 이 기도의 이름을 111 기도라고 부를 거예요. 하루에 한 국가를 위해 1분 동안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모두가 한 나라를 정해서 그 나라를 위해 하루 1분 동안 기도를 실천한다면 복음이 전해지는데 큰 힘이 될 거예요. 먼저 아래 세계 선교 지도에서 우리 교회가 선교사님을 파송하고 또 기도하고 있는 나라를 찾아볼까요? 먼저 부록에서 빨간 십자가 스티커를 찾아 붙여주세요. 또 우리 친구들 교회 주보나 또 우리 전도사님, 목사님께 여쭤보면 알 수 있을 거예요. 이제 교회가 기도하고 있는 나라를 붙였다면 이제는 내가 기도하고 싶은 한 나라를 정하고 기도하려고 해요. 자, 어느 곳이 좋을까요? 친구들이 생각하는 복음이 필요한 곳은 어디인가요? 한 나라를 선택하여 황금 십자가 스티커를 붙여줄게요. 아래에 111 기도에 국가 이름과 또 이유를 적어주세요. 그리고 그 나라를 위해 기도할 내용이 무엇인지도 함께 적어볼게요. 저는 먼저 아까 여기 북한에다가 황금 십자가 스티커를 붙였어요. 북한. 그 이유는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핍박을 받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핍박받아요.
그러면 이 북한을 위해 저는 어떻게 기도할 수 있을까요? 기도의 내용, 핍박받지 않게 해주시고 예수님을 믿는데 어려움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적어볼게요. 예수님을 믿는데 어려움이 없게 해주세요. 우리 친구들도 각자 국가와 그리고 이유 그리고 기도할 내용들이 있을 거예요. 일주일 동안 111 기도를 잘 실천하고 다음 주에 우리 어떻게 기도했는지 나눠봐요. 10과 가정용 미션북 함께 살펴볼게요. 자, 성경 이야기 QR코드를 이용해서 영상을 시청할 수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복음이 필요한 곳으로 우리를 인도하세요. 이 내용을 꼭 읽어보세요. 미션 1. 요절 카드로 암송하고 빈칸 채우며 확인하기. 우리가 앞서 함께 요절 카드로 외웠지요? 그 말씀을 이곳에 꼭 적어보세요. 미션 2. 한 주 먼저 말씀 묵상하기. 본문 사도행전 16장 25절에서 34절 말씀이에요. 함께 꼭 읽어보며 묵상해 보세요. 그리고 묵상을 한 뒤에 그 내용을 적어보세요. 미션 3. 하나 실천 계획. 이번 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는 일을 적고 실천해요. 우리 친구들 꼭 적어보세요. 또 질문이 있으면 이 란을 이용해서 꼭 적어보세요. 또 체크하기 잊지 마시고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복음이 필요한 곳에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게 해주세요. 바울처럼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복음을 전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